내가 아는 오빠가 한번 이렇게 조금 신기가 있는 귀신도 잘 보고 이렇게 뭔가 잘 느끼고 뭐 이런 여자친구를 한번 사귄 적이 있었대. 한 번 여자친구가 여행을 갔대. 근데 거기가 소도시, 시골 같은 조금 뭐 그렇게 발전이 되지 않은 그런 곳으로 이제 여행을 가게 된 거야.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때 벚꽃이 한창 필 때여가지고 이렇게 벚꽃 구경을 하고 여느 때처럼 드라이브를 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었대. 이제 운전을 하고 있는데 계속 여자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아, 아까 되게 맛있었다. 방금 전에 했는데 밖을 보고서 다시 이렇게 딱 봤는데 갑자기 약간 이렇게 초점을 잃은 눈이랑 그냥 아예 아무런 표정이 없더래. 갑자기. 그냥 진짜 그 뭐 일 초? 영 점 몇 초 사이에 이렇게 봤다가 봤는데. 그래서 어? 왜 그래? 이러니까는 오빠 우회전. 우회전. 오빠 우회전해서 들어가죠. 계속 이러더래. 이 오빠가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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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여기 뭐가 있나 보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우회전해서 꺾어서 들어간 거야. 근데 거길 들어간 순간부터 이렇게 양옆이 이렇게 완전 벚꽃길로 이렇게 쫙 깔려 있더래. 아, 이것 때문에 얘가, 어? 여기를 지금 이렇게 오자 그랬나? 그냥 그 벚꽃길을 쭉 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멈춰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이러더래, 여자친구가. 어, 알겠어. 왜냐면 표정이 진지하고 정색을 하고 표정이 없다 보니까는 이게 막 뭐, 어, 왜, 왜 그러지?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었대. 그냥 이렇게 멈춘 거야. 멈췄는데 왼쪽을 보니까는 진짜 이렇게 동산처럼 산이 이렇게 쫙 높게 하나가 있더래. 바로 차를 멈춘 왼쪽이 이렇게 동산이 있었고 오른쪽을 보니까 한 건물이 하나 있더래. 하얀 색깔. 근데 그 건물이 되게 오래돼 보였대. 근데 여자친구가 뭐에 홀린 것처럼 그냥 조수석에서 이렇게 내리더니 가만히 이렇게 한 곳을 응시하더래. 그 위에 꼭대기가 바로 이 눈으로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되게 낮은 동산이었는데 거기에 나무 하나가 딱 있더래. 그래서 그 나무를 그냥 하염없이 보고 있길래 뭐 모르겠지만 그냥 왜 그럴까 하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보게 된 거야. 근데 이상해. 여자친구가 진짜 한 곳을 응시하면서 눈물을 뚝, 뚝, 뚝 흘리더래. 어, 이상하잖아. 왜 그래? 갑자기 왜 그래? 근데 대답을 안 해. 그러더니 뒤를 딱 도는 거야. 뒤를 딱 돌았을 때는 거기에 건물이 하나 있었다고 했잖아. 바로 옆에. 그 건물을 이렇게 보는데 가만히 손가락질을 가리키면서 그 건물을 이렇게 딱 찍는데 이 층 창문을 가리키더래. 그래서 남자 순간적으로 되게 되게 행동이 이상하잖아. 갑자기 막 울고 갑자기 그 손가락질을 하고 있고 이러니까는 어? 좀 뭔가 이상한데? 이러고 그 건물을 살피기 시작했는데 보건소였던 거야. 그 보건소를 가만히 쳐다보던 그 여자친구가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계속 뚝뚝 떨어지는데 계속 눈물이 어떻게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계속 눈물을 흘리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남자친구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이제 이 오빠는 그냥 가만히 이렇게 옆에서 이 눈물이 그칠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대. 그렇게 한 곳을 계속 응시하고 울고 하던 여자친구가 오빠, 여기 앞으로 나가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저수지가 있어. 우리 저수지 가자. 딱 이 한마디를 하더래. 이 오빠가 좀 이상했던 게 저수지가 바로 있다고 하기에는 차를 타고 오는 길에 좀 이렇게 지도랑 이런 거를 다 보면서 오잖아. 아무것도 없었거든? 그냥 거기가 그냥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일반 고속도로에서 물이라는 물이 없는 그런 곳이어서 어, 이상하다? 여기 저수지가 있다고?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손목을 잡고서 차에 타! 내가 운전할게. 이렇게 해서 조수석에 태워서 그 여자친구가 가라는 대로 하여튼 갔어. 비탈길 같은 거 있잖아. 진짜 좁은 골목이 하나가 딱 나오더래. 들어가는데 막 그 좁은 비탈길 막 돌담이 막 양옆에 막 있고 엄청 좁아가지고 막 조심스럽게 가고 있는데 진짜 거짓말처럼 끝에 나무가, 나무들이 막 이렇게 울창하게 있었는데 거기에 차를 세우고 내려서 조금만 걸으니까 진짜 큰, 아니 저수지도 아니야. 호수가 있더래. 호숫가에 딱 갔는데 멍하니 이렇게 가만히 서 있더래, 앞을 보면서. 근데 이러면서 그때는 갑자기 조금 소리를 내면서 울기 시작한 거야, 여자친구가. 아까 방금 전까지 한 삼십 분 동안을 그냥 소리 없이 눈물이 뚝뚝 흘렸던 사람이 꺽꺽대면서 울기 시작한 거야. 물어보질 못하겠더래. 진짜 그게 너무 이 친구가 서럽게 우니까는 이렇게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었대. 그렇게 한 이십 분이 또 흘렀대. 그러니까 거의 한 시간을 그렇게 운 거야, 여자친구가. 갑자기 그 호수를 바라보면서 이러면서 갑자기 손을 흔들더래. 조금씩 무서워지기 시작하더래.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뭔가 행동이나 눈물만 흘리니까 이제 조금 물어봐야겠는 거야. 왜 그러는지. 이제 여자친구한테 물어보려고 하는데 딱 갑자기 응, 가자! 이러더라고. 막 방금 전까지 <laughs> 이러면서 막 손을 흔들던, 흔들던 친구가 가자! 이러면서 벌떡 딱 일어나더래. 차를 타고 이제 어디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데 오빠, 여기 근처에 무당집이 하나 있어. 나 무당집을 들려야 될 것 같아. 이러더래. 그러니까 이제 오빠도 너무 무서우니까 그래, 들리자. 그러면은 또 그 길도 여자친구가 마치 알고 있었다는 듯이 아, 직진해가지고 우회전해가지고 이렇게 가자. 되게 딴 사람인 거 마냥 그렇게 말을 하더래. 그래서 이제 도착을 했어. 근데 무당집이란 거 보통 예약을 하고 뭐 이래야 되잖아. 근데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 저벅저벅 들어가더래. 그 무당이 하는 말이 어, 왔구나. 근데 이 여자친구가 아무 생각 없이 홀린 듯이 이렇게 앉더래.
내가 여기 들려야 될 것 같아서 왔어요. 이렇게 말을 한 거야. 남자친구 옆에서 막 도대체 무슨 일일까? 그냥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는데 무당이 갑자기 뭘 이렇게 막 하더니 그래도 뭘 안 달고 왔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더래. 그래도 너 되게 좋은 일 했어. 아주 잘했어. 뭐 너 아니면 그렇게 할 수도 없었고 너가 마침 여기 근처를 지나가기 너무 잘했어 이러더래. 근데 얘기가 상담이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도 않았대. 뭐 보통은 무당을 이렇게 보러 갔으면 제가 뭐 올해 뭐 어떻게 될까 이런 것조차도 안 듣고 그냥 너무 잘했어 이러면서 위로를 뭔가를 받는? 어, 이게 내가 생각하는 그냥 보통 그런 무당 상담은 아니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러고 있다가 이제 좀 어두워진 거야. 그래갖고 이제 가야겠다. 이제 차에 타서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야. 여자친구한테. 혹시 그 무슨 일이었는지 나한테 말해줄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내가 가는데 누가 날 불렀어 이러는, 이러는 거야. 차에서 우회전해서 들어오라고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동산에 갔는데 그 위에 나무, 나는 그 나무 있는 쪽에서 나를 보면서 말을 하는 줄 알았는데 뒤였다는 거야. 그 뒤를 돌았더니 보건소 이 층에 어떤 아주머니가 본인을 보고서 제발 도와달라고 했대. 제발 나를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이 여자친구가 원래는 무시를 하고 갈라 그랬는데 너무너무 슬프고 서럽고 뭐 이런 뭔가 애잔한 그런 마음들이 자기 마음에 다 들어오더래. 도대체 무슨 사연일까 하고 이렇게 들어봤는데 직진해서 오른쪽으로 나가면은 호숫가가 있다는 거야. 그거를 그 아주머니가 알려줬대. 자기가 이렇게 다 하고 나니까 느껴진 게 뭐냐면 딸이 죽었대. 근데 엄마는 그 보건소 이 층에서 죽었대. 본인이 살해했는데 자기가 호숫가에다가 던졌다는 거야. 이제 와서 그 딸이 너무 보고 싶은 거지. 그리고 그렇게 호숫가에 떨어져 있으니까는 본인이 죽이려고 죽인 것도 아니고 뭔가 이렇게 실수로 어떻게 그렇게 된 거야. 자기가 너무 그 딸한테 가고 싶고 사죄하고 싶고 하여튼 뭐 그런 얘기들을 계속 해가지고 이 친구가 고민을 한 거야. 딸을 본인이 죽였다고 하는데 이렇게 데려가도 되는 걸까? 뭐 이런 생각을 한 거지. 결론적으로는 그 호숫가를 갈 때 우리 뒤에 있었대. 그러니까 원래는 걸어가려고 했던 게 그 차에서 혹시 안 내릴까 봐. 그래가지고 호숫가에 딱 도착했을 때 그 아주머니가 그냥 그 호숫가 안으로 들어갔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잘 가라고 하고 끝난 건데 지금 자기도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대. 그냥 뭔가 홀린 것처럼 내가 뭐 약간 어디에 빙의된 것 같았어 라는 얘기를 하더래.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무당을 만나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게 혹시나 나한테 이게 지금 빙의가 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자기도 조금 겁을 먹었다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근데 무당한테 갔더니 이제 무당이 잘했다. 뭐 너한테 뭐 아무것도 안 붙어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지금 안심을 하고 있는 거래. 이제 혹시 여기 이 근처에 무슨 사건이 있었나? 하고 이제 검색을 하게 된 거야. 정확하게 몇 년 전에 딸이 실종된 사건이 있었던 거야. 근데 그 보건소에서 그 뭔가 거기서 조사를 좀 하고 막 이랬나 봐. 그 여자애를 지금까지도 못 찾았다는 거야. 시신도 없고. 근데 그 엄마가 죽었다는 거야. 딸을 찾던 이제 엄마가. 그 보건소에서. 그러니까 그런 뉴스가 있는 거지. 그 기사가 그렇게 바로 대문 헤드라인으로 딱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진짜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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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밑에까지 쭉 내려갔을 때 막 어디 이렇게 타고 타고 들어가야지 하나가 있었던 건데 그냥 여아 실종 사건 그리고 땡땡 보건소 딱 그게 있었더래. 그 내용을 봤더니 이제 거기에는 뭐 엄마가 죽였고 뭐 이런 얘기도 아무것도 없고 그냥 두 살짜리 여자아이 실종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래서 이 친구는 이게 사실 뭐 믿거나 말거나 그 여자친구가 딱 그 얘기를 하더래. 본인이 죽였고 그 보건소에서 하다가 본인이 죄책감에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거야. 근데 본인이 사체를 유기한 장소가 그 호숫가인 거지. 그쪽인데 떨어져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그걸 도와달라고 그렇게 하소연을 한 거래. 근데 마침 자기가 지나갔고 이걸 도와줄까 말까를 고민을 오랫동안 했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 뭔가의 슬픔과 뭐 서러움과 애잔함 뭐 이런 것들이 다 자기도 느껴지고 자기가 운 것조차도 기억을 못 하더래. 근데 이런 내용들이 생각보다 꽤 많아. 또 내가 최근에 들었던 사람은 남편이랑 이제 애기랑 셋이서 어디 리조트를 놀러 간 거야. 그 언니가 자고 일어나가지고 남편을 딱 봤는데 남편이 진짜 막 잠을 한숨도 못 잔 사람인 것 마냥 눈빛이 뻥 뚫려 있더래. 너무 피곤해하고. 그래서 아니 우리 같이 놀러 왔는데 왜 이렇게 피곤해하냐. 애는 이제 막 놀아줘야 되고 이러는데 이제 언니가 너무 힘들어서 한번 이렇게 화를 낸 거야. 아니 왜, 왜 그러냐고. 아, 우리 집에 가서 얘기하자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이제 자기 전에 물어보니까는 아니 사실 내가 그날 자는데 가위가 눌렸다는 거야. 남편이. 가위가 눌렸는데 보통은 가위가 눌려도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이렇게 풀렸대. 근데 처음에는 자기 머리맡 오른쪽에 어떤 사람이 자기를 내려다보고 있더래. 어떤 아저씨가. 그래서 아니 이거 뭐지? 아 귀신인가 보다. 내가 가위 눌렸나 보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그 바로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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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를 수십 명이 둘러싸서 쳐다보고 있더래. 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자고 그대로 가위가 눌린 거야. 그래갖고 남편이랑 언니가 어, 도대체 어, 어떻게 그렇게 많은 귀신들이 한 번에 한 방에 있었을까 하면서 궁금증에 검색을 했는데 거기가 원래 장례식장이었다는 거야. 그 리조트가. 원래 장례식장이었대.
그래서 그렇게 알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 잘 아무렇지 않게 넘기다가도 뭔가 그런 사건이 있었대 이러면은 훨씬 더 두 배로 소름이 돋는 것 같아. 최근에 아무튼 그런 얘기들을 들었었어.